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드디어 시리즈의 막을 내리는 영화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보고 왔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간단히 총평해보면 진짜 액션이 미쳤다. 또 시리즈의 최종장답게 마무리를 잘 지은 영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톰형님은 그냥 신입니다, 신. 네, 그럼 계속해서 총평 진행해볼게요. 일단 영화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먼저 빌드업을 위한 초반부, 그리고 중반부의 잠수함 씬, 이후 마지막 비행기 액션 장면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빌드업을 위한 초반이 제 생각엔 조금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합니다. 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죠. 사실 영화의 초반부는 첫 번째, 전편이었던 데드 레코닝을 못 본 사람들을 위해 가볍게 내용을 복기시키면서 두 번째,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에서 떡밥 회수를 하지 못했던 부분, 예를 들면 예고편에서도 등장한 토끼발의 정체를 알려준다거나 세 번째, 왜 에단이 엔티티에 대항해야 하는가에 대한 당위성을 부여하는 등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게 초반부 또한 꽤 긴 러닝타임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이게 미션임파서블 시리즈에 애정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와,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 오, 반가운 얼굴들이 등장하는구만 하면서 향수를 느끼게 하는 하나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겠지만 만약 미션임파서블 중 유명한 거 한두 편 정도 봤다거나 혹은 영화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좀 지루하게 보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초반을 잘 넘기신다면 이후 에단과 그의 팀이 베링해에 묻힌 잠수함 세바스토폴호를 찾으러 가는 장면부터는 흘러넘치는 도파민을 느끼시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게 잠수해 있는 건 에단인데 얼마나 긴장감이 넘치면 오히려 제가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여하튼 뒷부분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나중에 얘기해보고 여기부터는 영화의 스포일러가 존재하니 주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스포 포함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네, 이번 영화 파이널 레코닝은 전편의 엔딩 이후 약 2달이 지난 시점으로 시작됩니다. 먼저 디지털상의 모든 정보를 통제할 수 있는 사상 초유의 무기 엔티티. 그로 인해 전세계 국가와 조직의 기능이 마비되고 사람들 또한 엄청난 대혼란에 빠져버렸죠.
If we want to bring the world back from the brink, we have to deal with him. Should he choose to accept.
결국 나서야 하는 건 우리의 에단 형님뿐. 심지어 모두가 그의 책임이라고 등을 떠밀어버립니다.
And now the fate of every living soul on Earth is your responsibility.
먼저 여기 등장하는 요놈, 미션임파서블 3편에 나왔던 토끼발의 정체가 밝혀지는데요. 사실 이건 표면상으로는 생화학 무기로 위장된 AI 데이터 실린더였습니다. 즉 엔티티가 무기화되기 이전의 모습이죠. 네, 에단은 3편에서 연인을 살리기 위해 이걸 훔쳤고 엔티티의 탄생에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곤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 무기화해버린 건 지들이고 관리를 못해서 엔티티가 된 건 에단 탓이 아닌데 왜 이렇게 모두가 에단에게 책임을 떠넘기는지 이 부분은 조금 납득이 불가능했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우리 호구 에단은 세계를 구하기로 결심하고 자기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믿어달라고 합니다.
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사실 이 초반부는 솔직히 저도 좀 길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뭐 어디를 잠입하고 가브리엘에게서 탈출한다거나 또 루터와의 폭탄 장면도 그렇게 긴장감은 느껴지지 않았죠. 또 뭔가 보면 볼수록 우리 톰 형님도 나이가 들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안타깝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렇게 초반 빌드업이 끝나고 에단이 엔티티의 one source code를 구하기 위해 세바스토폴호를 찾으러 북극으로 향하며 바다에 갑자기 뛰어드는 그 순간부터 영화의 호흡이 바뀌어버립니다.
You gave him an aircraft carrier?
네, 이때부터는 미친 액션 시퀀스가 이어지죠. 먼저 잠수함에서 엔티티의 코드를 구해야 하는 에단 헌트와 좌표 알아내기 및 심해에서 올라오는 시체 직전의 에단 건조 올리기 담당 팀 벤지의 진짜 미션 임파서블이 시작됩니다. 심지어 이들은 서로 성공할 것이라고 믿고 임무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솔직히 이때 잠수함 씬이 대략 20분 정도였고 그 사이에 나왔던 대사도 어뢰 발사관이군이라는 독백 하나밖에 없는데 얼마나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던지 진짜 숨막히게 봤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엔 이 잠수함 탈출 시퀀스만으로도 영화관 가서 돈 내고 봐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이 장면 어떤 식으로 촬영했는지 가볍게 수중 비하인드 보고 가시죠.
We ready? You're all deputized. This shot's challenging. If you see something wrong, you can yell cut. I would much rather you err on the side of
네, 그럼 마지막 결말 부분입니다. 결국 에단은 세바스토폴에서 미션을 성공했고 가브리엘과의 최종 국면을 맞이하게 되죠. 그렇게 두 사람은 엔티티가 제어하지 못하는 아날로그 경비행기 두 대를 가지고 비행기 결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심지어 날카로운 기체를 이용해 다른 비행기를 베어버린다거나 색다른 액션들까지 나오고, 특히 숲의 초록과 빨강과 노란 비행기의 색깔까지 대비되며 굉장히 눈이 호강되는 장면이 아니었나 합니다. 이후 가브리엘의 공격으로 위기에 처한 에단은 자신의 비행기를 버리고 가브리엘의 비행기로 옮겨 타는데, 이때 가브리엘이 에단의 존재를 눈치채고 에단을 떨구기 위해 온갖 곡예를 펼칩니다. 옆으로 갔다가 아래로 급하강하기도 하며 심지어 비행기를 거꾸로 뒤집어버리죠. 네, 사실 이 장면에서 에단이 비행기에 매달려 있는 부분은 톰 크루즈가 실제로 찍었다고 하는데요.
You can't imagine how physically punishing. The wind distorts your vision. It's almost impossible to breathe. It was for Tom to be on the wing.
네, 여기 자세히 보시면 톰 형님은 안전을 위해 와이어에 묶인 채로 실제 비행기에 매달린 걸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아무리 와이어가 있어도 제정신으로 가능하냐? 여하튼 다시 한번 톰 형님의 자연사를 바래보고요. 그렇게 두 사람은 엎치락 뒤치락하다 결국 탑건 경력직인 에단이 이기게 됩니다. 가브리엘은 탈출을 하려다 뜬금없이 비행기 기체에 뚝배기를 박아버리며 사망하고 에단은 낙하산을 통해 탈출하는데 성공하죠. 물론 낙하산이 불에 타는 장면이 나오지만 이후에 에단은 생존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레이스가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엔티티를 가두는데 성공. 결국 세상을 구한 에단과 팀원들은 영국의 트라팔가 광장에서 재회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그럼 영화 결말 해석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 작품 중 가장 큰 특징은 AI, 바로 엔티티와의 대결에 중심을 둔 스토리죠. 먼저 이 엔티티는 디지털상의 모든 정보를 통제할 수 있는 사상 초유의 무기로 등장하는데요. 영화에서도 이 엔티티가 정보를 조작한다거나 허구를 진실로 믿게 만들면서 세계를 극심한 혼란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의 삶도 AI 기술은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많은 사람들이 챗GPT를 이용하는 모습은 이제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결국 이 영화는 현 AI 시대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주면서도 본인의 선택의 중요성까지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솔직히 개연성이 완벽한 것도 아니었고 이번 편의 빌런 가브리엘은 마지막 시리즈 치곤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매력이 떨어졌다는 점 등 분명 아쉬운 부분은 존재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마지막 루터의 대사, 네가 해낼 거라는 걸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라는 이 말처럼 1편을 33살에 시작했던 톰 크루즈가 2025년 기준 만 62세로 최종장인 8편까지 근 30년의 대장정을 잘 마무리해냈다는 점, 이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가 있는 영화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저는 매드무비였고 다음엔 미션임파서블 비하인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